스쿼트 120kg, 5kg, 10kg 이렇게 루틴 돌고 2두도 했다가 3두도 했다가 이렇게 막 웨이트 트레이닝을 계속 하면서 온갖 것들을 다 해가지고 체력이 다 빠지니까 아, 이제 배고프다, 밥 먹어야지 해서 그 밥 먹는 비용을 계산했다라면은 중국은 딱 한 번 그냥이고 맨 마지막에 official로, 그러니까 흔히 이제 벤치프레스 100kg를 딱 한 번만 들어야지 한 번만 딱 드는 그 비용을 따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주목해야 할 게 보세요. Gemini 2.0 Flash Thinking은 이것보다 훨씬 더 높게 있습니다. 가격도 쌉니다. 나래도 노 들어올 때 물 젓고 있는 에러입니다. 딥시크의 가장 충격적인 포인트라고 하면은 미국에 있는 수많은 빅 tech 기업들이 비용을 들인 것보다도 훨씬 더 싸게 이러한 성능을 끌어냈다라는 점, 이 포인트가 하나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바로 오픈 소스화해서 이 모델 가져다 써서 여러 사람들이 튜닝해가지고 쓸 수 있게끔 해줬다라는 부분이겠죠. 근데 그 와중에 또 주목을 못 받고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구글의 Gemini Flash Thinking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 딥시크보다 더 싼데 지금 사람들이 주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딥시크의 실제 비용이 얼마냐에 대해서 지금 약간 왈가왈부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실제로는 어떻다 저떻다 거짓말을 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딥시크 측에서 논문에서 직접 밝힌 그 내용들을 토대로 얘기하면은 아, 이거 실제로는 훨씬 비용이 더 높겠구나 싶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fact check 겸 해가지고 정확하게 이번에 cost가 얼마나 들지를 한번 추정해 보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시작하기 전에 구글 딥마인드에서 Gemini 2.0 Flash Thinking Experimental이라는 거를 내놓았죠. 제가 물 들어올 때 노젓고 있어가지고 이거 자세히는 안 다루겠지만 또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플래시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어쨌든 빠르게 반응을 한다는 부분이고 성능은 아무래도 개선이 되었겠죠. 근데 이 API 비용 자체가 굉장히 싸게 나왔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좀 보셔야 되는데, 자, Artificial Analysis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AI 모델별로 그리고 API provider별로 이렇게 quality라든가 스피드 이런 것들을 분석해 놓은 거 있는데 이 price 부분 보세요. 100만 개당 몇 달러 들 거냐 라고 한 거 보면은 O1이 아무래도 제일 비쌉니다. 그 다음에 클로드인데 딥시크 R1이 2달러라고 돼 있는 거 보이십니까? 근데 이것보다 싼 모델들이 많죠. GPT-4o mini도 있고, 반대로 O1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피드 미니가 굉장히 빠르죠. O1 mini 같은 경우가 굉장히 속도가 빠른 상태이고 O1보다도 딥시크 R1의 속도가 느립니다. 초당 토큰 수가 더 적다라는 거죠. 사실 O1이라는 모델은 막 여러 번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되새김질 하듯이 돌리고 돌리고 돌리는 일부러 그 과정을 거쳤잖아요. 그냥 느려질 수밖에 없어. 딥시크 R1은 또 그런 모델이냐, 또 그렇게 보기는 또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물론 뭐 chain of thought 기반으로 해서 뭔가를 추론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또 요거 자세한 것들은 나중에 따로 다루기로 하고, 어쨌든 이 price 부분이 핵심인데 요거에 대해서 잘 비교를 해놓은 것이 input 대 output price, input price가 딥시크 R1 같은 경우에는 2고 아웃풋으로는 2.5라고 돼 있죠. 근데 이것보다 훨씬 더 개선된 Gemini 2.0 Flash Thinking, 요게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거죠. 이미 Gemini 1.5 플래시부터 상당히 좋았습니다. 딥시크 R1이 이 딥시크 V3 지난달에 발표한 그 모델로부터 만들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도 제미나이가 더 싸요.
요런 것들이 사실 주목을 좀 안 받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대체 이 언론들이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 왜 이렇게 low cost로 됐냐라는 부분을 다시 생각해 보면은 결국은 GPU가 별로 필요 없다라는 뉘앙스를 주는 어떤 게 있었더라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요거는 전부 다 이제 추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인풋이고 아웃풋이고 실제로 얘가 다 학습된 상태로 돌려봤을 때에 이게 API 가격이라고 하죠. 개발자들이 이걸 이용해하고 토큰별로 토큰을 얼마 썼을 때에 돈을 얼마 드느냐를 봤는데, 사실 이거 비용은 구글이 이거 마진 깎아 먹으면서 줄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1대1로 비교하기는 힘들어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구글은 좀 더 싼 정책으로 더 좋은 성능을 제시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사람들이 간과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거 전부터 일단 애초에 GPU가 얼마 안 필요했다라는 뉘앙스였던 얘기들이 계속 나오니까 그게 사실이냐, 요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뭘 봐야 하느냐, 바로 딥시크 GitHub에 들어가가지고 이 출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를 보시면은, 자, 딥시크 V3 여기 들어가 보시죠. 여기 들어가면은 자, V3랑 R1은 달라요. 지금 난리가 난 게 R1입니다. 그리고 V3는 이 R1을 만들기 전에 베이스 모델로, 프론티어 모델로서 만들어야 하는 모델인데 요거는 한 달 전에 제가 발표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비용이라는 게 처음으로 나온 게 이 딥시크 V3의 논문입니다. Technical report. 그 아래 내려가 보시면 이 딥시크 paper 링크 있죠. 요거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 쭉쭉 나오죠. 그러면서 제일 처음부터 아, 우리 딥시크 V3 때부터 여기 화제가 됐던 것이 기존에 있는 것들보다 오픈 소스로 풀렸, 기존 거보 대비해서 오픈 모델로 풀렸는데 요게 다 이렇게 성능이 좋더라라고 해서 화제를 받긴 했었어요. 그러면서 비용 부분 한번 찾아봅시다. 비용 부분 찾아보면 자, 이게 이거 557만 달러 요 비용밖에 안 들었다 하면서 H800 기준으로 얘기했다. 이거 기준으로 했을 때에 지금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pre-training에 사용된 H800, H800이라는 거는 엔비디아가 H100을 중국에 바로 팔 수가 없으니까 좀 개조해가지고 성능을 일부러 떨어뜨려가지고 내놓은 GPU죠. 그 GPU를 얼마나 돌렸냐? 266만 시간 정도 돌렸다. 그 다음에 context extension 확대하는데 요 정도 들고, 그러니까 요 정도 많이 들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거를 어떻게 환산했느냐? H800을 1시간당 2달러 정도로 빌린 돈으로 가정해갖고 계산을 대충 퉁쳐하고 얘기를 한 거죠. 이 가격이 지금 뭐 10분의 1이다, 20분의 1이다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논문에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게 요 알아보세요. 요러한 비용이 들긴 들었는데, 자, 이거를 인지하세요. 뭘 인지하느냐? 앞에서 말한 비용이라고 하는 거는 only, 뭐가 only냐? 이것만 고려했다라는 거죠. 뭘 only로 했느냐? Official training of DeepSeek V3. 딥시크 V3를 공식적으로 트레이닝 한 것만 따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공식적으로. 그럼 공식적인 게 뭔데? 그럼 다른 건 비공식적이야? 라고 얘기하면은, 자, 이러면서 뒤에 걸 보면 돼요. Excluding, 뭘 제외하고? The cost of associated with prior research. 앞에서 막 이게 돌려보고 갈궈보고 소위 말해 삽질하고 뭐 온갖 것들 있잖아요. 그렇게 막 사전적으로 해봤던 거, 여러 가지 시도해봤던 trial and error들, 그리고 여러 가지 실험들, 이런 것들, 데이터 생성하는 거, 이런 것들은 제외하고 마지막으로 딱 한번 돌렸을 때 최종적으로 official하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한번 돌려봅시다 라고 정한 값의 기준으로 봤을 때의 이 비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와가지고 이 중국은 557만 달러, 요거밖에 안 들었는데 빅 테크는 지금 뭐 GPU를 뭐 10만 개 사가지고 엄청나게 이거에 뭐 10배, 100배 되는 돈을 넣고 스타게이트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빅 테크 기업들은 벤치프레스 뭐 예를 들어 뭐 100kg로 5개 하고 스쿼트 120kg, 5kg, 10kg 이렇게 루틴 돌고 2두도 했다가 3두도 했다가 이렇게 막 웨이트 트레이닝을 계속 하면서 온갖 것들을 다 해가지고 체력이 다 빠지니까 아, 이제 배고프다, 밥 먹어야지 해서 그 밥 먹는 비용을 계산했다라면은, 중국은 딱 한 번 그냥이고 맨 마지막에 오피셜로, 그러니까 흔히 이제 벤치프레스 100kg를 딱 한 번만 들어야지, 한 번만 딱 드는 그 비용을 따졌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정당한 비교가 사실 아닙니다. 그러니까 학습할 때 이 앞에서 여러 가지 했던 것들의 과정들, 요것들을 다 거치지 않고 요것만 따졌다라는 게 일단 팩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H800으로 한정된 자원을 이걸 했다라는 게 논란 부분은 맞습니다. 근데 비교는 제대로 하자 이거죠. 그냥 이제 1대1로 이 숫자 숫자 대 숫자 이렇게만 비교하지 말자. 이 부분 일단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고요. 요거 때문에 좀 와전이 된 것 같은데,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얘기한 게 뭡니까? 이번에 난리난 딥씨크 R1이 아니라 딥씨크 V3예요. 한 달 전에 나왔던 거. 이 V3를 만들 때에 그것도 한 번만 했을 때 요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딥씨크 R1은 얼마나 걸리냐? 어느 정도 코스트가 드느냐? 이거를 우리가 지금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경량화돼서 나올 것이냐? 여기에 대한 거는 의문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어제 자기 전에 올려드린 영상 있잖아요. 제가 여러 AI 구루들, 테크 리더들의 전망해가지고 얘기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짐 판이라는 분이 있죠. 이분이 엔비디아 엔지니어인데 이분이 한 얘기를 좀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강화학습이라는 게 이 딥씨크 R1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에 난리 난 게 R1입니다. 그게 쓰였다는 게 이제 강화학습이라는 거를 잘 활용을 한 건데 기존과 다른 점이죠. 근데 강화학습이 계산하는데 덜 든다, 즉 비용이 덜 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강화학습을 전혀 모르고 하는 소리다라고 하면서 딱 얘기를 했어요. 기존 방법, 이게 supervised fine tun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학습시키는 거. 사람이 생성한 데이터를 갖고 머신이 배우는 거고, 강화학습은 머신이 생성한 거 가지고 머신이 배운다. 이 머신 두 번 들어가잖아. 머신이 생성한 거를 학습한다는 얘기인데, 머신이 생성하려면은 머신이 생성하는데 드는 또 비용이 있을 거잖아요. 자, 이겁니다. 한 달 전에 나온 딥씨크 V3라고 하는 애가 이 머신에 해당하는 이 데이터를 generation 해줘야 돼요. 프론티어 모델을 갖고 있어야지 이번에 난리난 R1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게 이 R1 논문입니다. 이번에 나온 거 난리 났죠, 이것 때문에. 요게 보시면은 처음에 강화학습 기반으로 딥씨크 R1 제로라는 걸 만들고, 이걸 만든 다음에 aha moment란 게 있네? 계속 이렇게 돌려보면서 강화학습을 시켜니까 얘가 스스로 깨닫더라라는 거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근데 이것만 하면은 약간 좀 횡설수설하길래 조금 더 데이터를 학습시킨다. 딥씨크 R1이라는 건 어떻게 만들었다? 콜드 스타트라고 하는 콜드 스타트용 데이터를 다시 만들어줘가지고 딥씨크 V3 base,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만든 그 모델로 콜드 스타트 데이터로 fine tuning한다. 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만들 거야? 얘도 만들어야지. 따로 따로 만들어 놓고 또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얘기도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Qwen 모델로도 이렇게 하고 뭐 여러 가지 했는데, 자, 이거 제가 체크해놨는데 powerful base, 똑똑해지려면은 more powerful base model이 필요하다. 이 뭔 얘기입니까? R1이 만들어지려면은 제가 V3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V3를 통해서 R1 제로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 가지고 다시 V3 기반으로 해서 또 최종적인 R1을 만든다라는 건데, 더 큰 스케일의 강화학습 learning 그리고 powerful base model이 필요하다. 훨씬 더 많은 computing을 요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그냥 저비용으로 뭐 distillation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아닙니다. 베이스가 강해야지 점차 더 잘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설날에 고향에 갔다 오니까 이게 사투리가 억양이 심해져서 <laughs> 더 이렇게 약간 흥분을 하게 되는데 화난 거 아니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사실 논문을 천천히 보면서 살펴보면은 이 비용에 대한 문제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언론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이 좀 배제된 상태로 그냥 뭐 그냥 숫자만 갖다 들여가지고 빅테크가 망했네 이런 얘기가 하고 있는데 그럴 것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사실 강화학습 토대로 뭔가를 제대로 된 걸 잘 만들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잘 만든 겁니다. 이거 다른 빅테크들이 다 따라할 겁니다, 이런 방식을. 그리고 오픈AI의 정형원 박사님께서 이런 이제 강화학습 기반으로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이미 작년에 했다라는 거를 제가 또 영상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트렌드가 있는 거예요, 이미. 근데 이거를 직접 선보였다는 게 굉장히 잘 된 거고, 그럼 제가 이런 얘기를 또 하면은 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픈 소스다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GitHub에 들어가서 딥시크라고 찾아보면은 벌써부터 <laughs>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막 이제 그 수정한 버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딥시크가 제공하고 있는 그 파라미터를 가져와 가지고 또 다른 걸로 fine tuning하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물론 이 딥시크가 V3를 기반으로 해서 뭔가 데이터를 추가를 해주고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 데이터 모든 걸 다 공개를 한 거 아닙니다. 그렇지만 메타보다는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공개했고, 그걸 기반으로 수많은 개발자들이 더 작은 모델들을 만들기도 하고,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렸다시피, 이전이라는 게 벌써 어제 아침이네요. 어제 아침에 올려놨다시피 훨씬 더 작은 모델로서 여러분 맥북 프로라든가 좀 더 성능 좋은 컴퓨터 한 대로 돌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지금 벌써 쏟아지고 있는 그 오픈 생태계 진영으로서 진입을 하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주목을 할 만한 부분이에요. 여기에 대해서도 이 팻 겔싱어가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했죠. 오픈이 이긴다라고 하면서 Thank you DeepSeek team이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 그러니까 이제 더 이제 치열하게 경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6천억 개가 넘는 파라미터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 일부만 활성화되기 때문에 훨씬 더 이 computing이 덜 든다라는 얘기를 드리긴 했는데, 이것도 제미나이도 그렇고 예전부터 MoE 아키텍처가 주목은 받았지만 잘 안 쓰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수학 문제를 풀 건지 writing을 할 건지 코드를 짤 건지 이렇게 각각의 특정화된 전문화된 모델들이 나누어져 있는 거잖아요. MoE 아키텍처라는 게 원래 그렇죠. 그래서 이 MoE가 한 개만 활성화되니까 일정 부분만 computing 필요하다는 건 맞는데, 이거를 선택하려면은 또 이 전체 6천억 개 파라미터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뭘 선택할지 일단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얘가 입력이 되고 뭐가 돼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이건 이 내용이네 하면서 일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GPU 하드웨어 입장에서는 그 6천억 개를 다 가지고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6천억 개 파라미터를 한 GPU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느냐? 그게 안 되니까 AI 데이터 센터를 짓는 거예요. AI 데이터 센터 짓고 GPU끼리 연결하는 NVLink니 뭐니 이더넷으로 연결시키고 ROC니 뭐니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같이 엮어가지고 왔다 갔다 시켜야지 많이 돌아가는 게 MoE 아키텍처예요. 그러니까 설령 딥시크 R1이라는 게 MoE 아키텍처로 굉장히 잘 만들었다 하더라도 6천억 개잖아요. 6천억 개. 굉장히 큰 모델입니다. 이거 GPU에 다 구겨 넣으려면은 어쨌든 GPU는 많이 필요하다라는 결론도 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용들이 좀 한정적이긴 하지만 지금 있는 내용들 토대로 해가지고 좀 살펴봤고요. 저는 핵심은 요거라고 봅니다. 제가 어제 자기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에서 보여드린 바로 이 그림. 야, 이거 지금의 딥씨크 모델 정말 훌륭한 거 맞습니다. 맞고요. 근데 이게 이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2023년도에서 2024년도까지 지금 가로축이라는 게 비용이 점차 싸져진 거예요. 예전엔 진짜 비쌌어요. GPT-4 처음 나왔을 때도 굉장히 비쌌고 이렇게 싸지고 있던 게 또 한 번 더 싸진 모델이 나와서 이렇게 좀 줄어들고 있었고, 또 한 번 더 획기적인 발전. 이 세로축은 점점 성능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성능이 높아진 것들이 점점점 이렇게 가격을 싼 형태로 갔는데 계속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또 한 번 싸게 나온 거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주목해야 할 게 보세요. Gemini 2.0 Flash Thinking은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이 있습니다. 가격도 쌉니다. 이런 모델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딥씨크 R1이 뭔가 무너뜨린다 이렇게 해석할 거는 아니지 않냐라는 게 사실 제 생각이고 많은 AI 엔지니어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포인트입니다. 이런 게 나오니까 또 이제 확실히 이런 게 나오니까 또 많은 것들이 또 발전이 있겠죠. 특히 이게 오픈 모델로서 나오다 보니까 전부 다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계속 따라가면서 저도 계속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기반으로 안될공학 해외 채널도 이렇게 만들어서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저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CRT monitors of the old days to the slim LCD.
굉장히 잘하죠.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 유튜브에서 다루지 않는 짧은 짧은 영상들 혹은 소식들 이런 것들을 인스타그램으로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unrealtech.error입니다. 짧게 짧게 이렇게 소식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Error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